아, 지금 원래 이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저랑 친했던 게스트하우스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랑 같이 샌프란시스코를 가려고 했던 거야. 근데 그 친구의 친구를 같이 가려고 했던 거지. 그 친구가 그 친구의 친구를 같이 가려고 했는데 나랑 친한 친구가 정작 전 남자친구가 죽었대요. <laughs> 전 남자친구가 죽어가지고 당장 중국에 가겠다는 거예요. 지금 막 슬퍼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냐면 그 친구의 친구랑 같이 가게 됐어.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laughs> 한 번도.
You wanna? <laughs> Okay, how to use this?
This is recording now. Yeah.
It's already recording?
Yeah, already.
Okay.
지금 <laughs> 중국 친구랑 여행을 하고 있는데 상황이 굉장히 애매해졌네. 원래 그냥 그 인도네시아 그 친구랑 가기로 했던 건데 그 친구는 정작 안 가고 중국 친구랑 2박 3일을 같이 지내야 돼요. 하, 뭐 나쁘지 않아요. 예, 재밌게 놀다 오면 되지 뭐. 여기가 어디였더라? I love this weather. Sunshine.
Yes, the sky is so blue, so beautiful.
<laughs> Yeah, I love it. 아, 큰일 났다. 지금 살짝 졸립다. 나 원래 중간중간에 잘라 그랬는데 어떡하지? 야, 친한 애가 낀 게 아니라서 이거 참 애매해지네. 아, 같이 오는 게 아니었어. 와, 씨. 주차비가 숙소비보다 비싸네. 와, 돌아버리겠다. I have a reservation tonight.
Your passport or ID to pay.
Yeah. What's me? What?
To payment, you want to steal the same card, use the same card, or change the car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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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ame car.
Same card.
Yeah. I think I already when I booked this application, this hotel, when already pay this card. I already pay. I mean,
No, you make the reservation.
yeah. But it's twice pay? No, no.
아, 오케이. 지금 샌프란시스코에서 LA로 지금 가고 있는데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어쩌다 보니까 중국 여자애를 태우고서 지금 같이 가고 있는데, 아, 지금 굉장히 지금 짜증이 나고 있는. 아, 여행할 때는 진짜 그 동행자를 같이 동행할 때 진짜 잘 구해야 돼. 안 그러면 정말 화가 나는 순간들이 정말 많이 발생을 한다. 아, 참 힘든 여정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친구랑 같이 로스앤젤레스로 가고 있는데, 아, 굉장히 힘든 여정이 되고 있네요. 아, 지금 샌프란시스코에서 LA로 가고 있는데 저 중국 친구랑 하루 왼종일 지금 싸우고 있어. 아, 여기가 테슬라 휴게소라고 합니다. 테슬라 휴게소. 신기해. 지금 저 중국 여자랑 하루 종일 싸우고 있어, 지금. 하루 종일. 진짜 뒤질 것 같아. 하루 종일 싸우고 있어, 지금. 진짜 다음에는 여행 파트너를 진짜 잘 구해야 돼. 졸라 빡치네. $50. 50달러 받았어. 50달러.
저기에 중국 친구가 타고 있는데 어제 하루 왼종일 고속도로에서 창문을 열고서 샌프란시스코에 가가지고 뒤에 이명이 들려요. 샌프란시스코 가는 내내 창문을 열고 가더라고. 그래서 말할 수 있었는데 뭐 별일 있겠어 하고서 그냥 숙소에 도착했는데 이명이 들리는 거야. 제가 이명에 좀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LA 돌아갈 때는 따로 가자 라고 얘기했어요. 애초에 돈 받을 생각도 없었고. 그러고서 헤어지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조금 미안한 것도 있고 그래서 그냥 창문 닫고 가달라 라고 얘기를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아침에 마침 그 모닝 아침을 같이 먹고 있길래 호스텔에서 마주쳤어. 안 마주쳤으면 그냥 왔겠지. 그래서 에이, 야 어떻게 너 같이 가고 싶어 이렇게 하니까 같이 가고 싶대. 그래서 가는데 어디서 터졌냐면 그 차 안에 쓰레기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쓰레기랑 뭐 버려야 되는 그런 커피 컵이 있었어. 근데 그걸 쳐다도 안 보는 거야. 그래서 아이씨 그럴 수 있지 하고서 내가 이제 버릴라 그랬어. 근데 어디서 터졌냐면 이것도 버려줘 할 때 거기서 터졌어. 이것도 버려달라고 하면서 휴지를 건네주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어이가 없어가지고 거기서 딱 중간에서 내가 얘기를 했어. 야, 너 한국 돈으로 10만 원이면 70달러입니다. 야, 70달러 너 지금 나한테 안 주면 너 여기서 중간에 내가 버스 터미널에서 내려줄게 라고 강하게 얘기를 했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싸움이 시작된 거야. 그래서 결국엔 70달러를 받았는데 70달러를 받고서 그 다음부터 말이 겁내게 많은 거지. 그래서 계속 싸우다가 지금 여기서 내려가지고 내가 그랬어. 그냥 하도 50달러 50달러 얘기하길래 50달러로 했어요. 20달러 돌려주고. 근데 70달러 해봤자 솔직히 이게 비싼 게 아니거든. 비싼 게 아닌데도 계속 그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50달러만 받고 지금 샌프란시스코에서 로스앤젤레스로 다시 도착을 했는데 그 중국 여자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정말 염치가 없다. 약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정말 염치가 없네요. 예, 딱 이 말이 생각이 났어. 다른 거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고 딱 이 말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 정말 염치가 없다.
우리 보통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와, 자기가 이 차를 얻어 타고 샌프란시스코까지 가니까, 자, 미안한 마음에 한국 사람이라면, 정상적인 한국 사람이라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뭐 커피라도 한 잔, 자기가 산다거나 커피 드시고 싶어요? 이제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그딴 거 단일도 없고 그냥 지 처먹고 싶은 것만 처먹고, 거기까지 뭐 어차피 내가 뭐 같이 갈래라고 이제 물어봤었던 거니까 뭐 본인한테 물어본 건 아니지만. 근데 자, 좋다 이거. 내가 돈 받을 생각도 없었어. 나 100원도 받고 싶은 생각 없었어. 근데 야, 쓰레기 버리러 갈 때 쓰레기 자기 것도 버려달라고 할 때 이제 거기서 터진 거야 나는. 그래서 70달러 달라고 그랬었는데 결국에는 50달러로다가 깎아줬지만, 와, 싸가지, 와, 싸가지 진짜 없어. 싸가지가 없어 얘가. 뭐 돈은 원래 애초에 받을 생각도 없었고. 그런데 뭐해서 내가 거기서 갑자기 빡이 돌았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염치가 너무 없는 거야. 와, 진짜로 예를 들어서 친구가, 서울 사는 친구가 부산까지 왔다가 다시 돌아오는 코스로다가 자기가 차로다가 태워주겠다고 했어. 그러면은 서울 부산보다 더 멉니다. 예? LA 샌프란시스코는 거의 그거의 2배 정도 돼요. 근데 자, 그걸 내가 운전해서 왔어. 그 자기가 애초에 얼마 줄까요?까지 물어봤었어. 근데 내가 받을 생각 없었어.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휴게소 들리면 뭐 뭐라도 먹고 싶나요? 아니면 자기가 뭐라도 산다거나 뭐 그런 제스처가 있어야 되잖아. 아니 뭐 그것까지 바라지도 않아. 어디서 그랬냐면 내가 첫째 날에 오는데 고속도로에서 창문을 계속 열고 오는 거야. 그래서 솔직히 불편했지 당연히. 창문을 계속 열고 오니까. 근데 참았어. 왜냐 말을 할 수도 있었어 솔직히. 닫아달라고 할 수 있었지만 뭐 크게 불편했지만 막 못 참을 정도는 아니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왔어. 근데 왔더니 숙소에 도착하니까 이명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야. 너무 컸던 거야, 창문 열고 온 게. 그 소리가 이게 엄청 컸던 거지. 그래서 야, 컨디션이 갑자기 개박살이 나면서 제가 귀에 예민합니다. 그래서 갈 때는 도저히 같이 갈 수 없겠다 판단이 섰어요. 예. 걔는 이제 못 믿더라고. 뭐 귀에 문제가 생겼다고 했는데 뭐 못 믿지 당연히. 갑자기 못 간다고 하니까. 근데 도저히 이 상태로 같이 가다가는 뭔가 사단이 날 것 같았어. 근데 아침에 모닝 커피를 먹는데, 이건 이 얘기는 좀 길고, 아무튼 결국에는 같이 다시 왔습니다. 같이 다시 왔는데 문제가 뭐냐면 애가 염치가 없어도 너무 없는 거야. 어디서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디서 터졌냐면 쓰레기를 버리는데, 진짜 보통 애가 센스가 있으면 쓰레기를 자기가 버려야 될 거 아니야, 그 차 안에 있는 거. 내가 버렸어. 근데 거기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자기 쓰레기도 버려달라는 거야. 거기서 내가 빡이 쳐가지고 너 여기서 70달러 안 주면은 그냥 내가 버스터미널 내려다 주겠다. 이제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됐던 거지.